보여드릴 건데요. 신세계를 각색한 연극인데 신세계를 이제 그림놀이에 한번 맞게 각색을 해서 연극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재밌게 감상해 주세요.
2016년 그림놀이를 이끌던 남해원 부장이 동아리에서 핑구를 보던 중 심쿵사를 당한다. 그리고 때마침 정청이 제대를 하는데 점점점점점점.
오, 브라더. 어여 가게나 합시다.
어이 브라더. 야, 오랜만에 보는 형인데 너무 퍽퍽한 거 아니냐?
군대 갔다 온 게 뭐 대수라고. 어여 가요. 이러고 안 갔을 때 아니요.
남예원 부장님 오전 01시 50분 사망하셨습니다. 사인은 핑구에 의한 심쿵사.
뭐? 뭐 이 새끼야? 뭐 이 새끼? 야! 이런 그 돈 받아쳐먹었으면 죽은 사람도 살려내야 될 거 아니야. 이 손 놔, 씨. 야! 이거 책임자 누구야? 책임자 나오라 그래. 책임자 나오라 그래! 책임자 나오라 그래! 이런 씨발!
야, <laughs> 야, 야. 너무 몰입했다, 지금.
그림누리가 차기 부장을 선출하려고 합니다. 그림누리에 아싸가 많아서 거슬린다는 원성이 자자하지만 현재 그림누리의 세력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이대로 두면 그림누리를 중동에서 제외시킬 수 없을 겁니다.
몇 잔만.
그림누리의 차기 부장 선출에 개입하려고 합니다.
후보들은?
우선 정청, 현재 그림누리에서 게임을 좋아하는 부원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새 게임이 만화보다 인기가 많다 보니 대체로 정청을 차기 부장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도전자는?
이중구, 현재 그림누리에서 만화를 좋아하는 부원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원래 유력한 차기 부장이었는데 정청이 가입하면서 지지를 잃었습니다. 때문에 정청과는 불편한 관계고.
그래. 너희 마음대로 해봐. 근데 이거 작전명이 뭐냐?
신세계 프로젝트입니다.
이번엔 또 뭡니까? 뭐냐고요? 남미현 부장만 처리되면 모두 끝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남미현 부장 죽인 게 제 탓이에요? 제 탓이냐고요? 이번엔 정말 못합니다. 약속대로 해주시죠.
못해? 그럼 하지 마.
나 찍을 수가 없어.
하지 말고 동현에서 나가. 너 그림누리에서 제법 지지를 받고 있잖아. 동현에서 나가고 아예 덕후로 전향해. 근데 그림누리 애들이 네가 동현의 적자라는 걸 알면 어떻게 할래나?
난다 또!
이거 덕후들이랑 한 1년 같이 굴러먹더니 완전 덕후 다 됐구만. 이제 일주일이면 끝나. 1년을 했는데 그걸 더 못해? 넌 그냥 원래대로 정청이만 잘 보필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총학에다 꽂아주는 거는 그 다음에 내가 책임지고 해줄게.
아, 파리.
회의 뭐 그거 대충 얘기들 다 심하게 됐으면 저는 먼저 일어납니다. 이번 분기 아니메 다 돌려보려면 살짝 바쁘거든요.
야, 오랜만에 동아리 애들 데리고 밥이나 한번 같이 먹자.
그거 되시다. 솔직히 우리가 피처 와꾸 서로 마주대고 정답게 앉아서 밥 처먹을 그러고 고운 사이는 아니잖소. 어디 그 바바리 목구멍으로 기레하게 넘어나가겠어? そんなことじゃ.
우리 형님, 아니 정청이 이번 분기 새로 다운받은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우리 형님, 아니 정청이 이번 달에 새로 다운로드 받은 신작 게임 목록 웹하드에 올려놨어. 근데 그거 가지고는 혐의 입증하기 힘들 거야. 그쪽도 동현인가? 아니 그냥 정보원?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오픈넷 라인 외에는 알지 못합니다.
근데 지금 뭘 어쩌고도 있는 거야? 시나리오 나왔을 거 아니야? 그것도 말 못 해주기 쉽다. 넌 그냥 까라면 깔아.
도대체 난 니들한테 뭐니? 하다못해 저 그림 누리 놈들도 날 믿고 노래방에 같이 가는데 니들은 왜 날 못 믿어? 난 니들이 시키는 대로 다 했는데 왜?
말씀드렸다시피 규정상.
규정은! 난 대학생활 걸고 하는 일이라고. 나도 동현이잖아. 너랑 같은 편 아니야? 이러다가 저놈들하고 스노아래 부르게 생겼다고.
내 원체 학점 챙기느라 바빠서 그러는디 동현에서 도대체 나한테 무슨 볼일이래요? 이것도 암만 봐도 우리 쪽 자료 같으네. 그러니까 지금 그쪽에서 중구를 처리해주겠다. 막말로 하자면 내 스폰을 해주겠다 뭐 그런 말이네요.
그렇지. 거 봐서 알겠지만 이대로 차기 부장 선출하면 넌 져.
설마 지금 나한테 중구 찍어낼 자료를 대달라는 건 아니겠죠? 암만 그놈하고 나하고 사이가 안 좋아도 그렇지 내가 이런 찌질한 짓까지 할 것 같소?
어, 잠깐만, 잠깐만. 여, 우리 식사 이거 강 회장님 아니십니까 이거? 근데 나 먹을 때 방해하는 거 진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야, 좀 길다. 잘 들어.
아, 짧은 거 좋아하는데. 씨.
이중구, 너는 회비를 횡령해 허가받지 않은 이하의 물품을 구매한 혐의가 있다. 니세코이 담요, 스즈미야 하루히 피규어, 원피스 족자봉, 원펀맨 포스터, 또 뭐냐, 기타 등등. 뭐 많기도 하네.
아니 근데 이것들이 식전 대바람부터 지금 나랑 개그를 까나 지금. 지금 이거 뭐야? 니들 이거 자신 있냐? 지금 이거 다 감당할 수 있겠어? 입증 못할 텐데?
아, 이중구. 이번엔 정말 기대해도 좋다.
그 약속합니다마는 제 성의 표시입니다. 태고의 달인이라고 리듬 게임이에요.
이게 뭐야?
아따, 나중에 뜯어보시지. 깨끗하게 세탁기 돌린 거라 하셔도 됩니다. 절대로 탈 안 나요. 모자라면 좀 더 챙겨드릴 텐게 이쯤에서 우리 일은 우리가 하게 냅둡시다.
에휴, 가져가라. 난 덕후들 물건 안 받는다.
에이 브라더, 왔냐? 좀 늦었다 야.
아예 뭐 수업이 좀 늦게 끝나서.
너 저 뒤에 뭐 들었는지 한번 볼래? 이 빠라바바바바바밤. 야스 선생 놀랬지? 새끼 이거 첩자요. 동현 총학이라고 알고 있었냐?
아니요, 난 아니요.
저 대충 처리해서 버려버려.
차라리 죽여달라 애원하게 생겼어.
문 좀 고쳐 이거. 뭐야 야밤에 이거. 고래이마 인권 침해 요거.
보자.
야, 잠이 확 깰 뉴스 하나 가져왔다.
참.
1학기 재등록 심사서가 발송됐어. 내일 모레 오후 5시. 니네 동아리는 아마 게임 동아리가 되겠지.
그래서 뭐 지금 누구 놀리는 거야?
그래, 놀리는 거다 이놈아.
뭐? 이런 씨.
야, 얼마나 멍청하면 지 동방을 그렇게 홀랑 뺏기냐. 그림누리가 언제부터 게임 덕후들 거였어? 329호는 원래 니네 만화 덕후들 거 아니었어?
해. 우리 강 회장님께서 나를 그러고 생각해주는 줄은 젠젠 와카라네요. 누구 때문에 일이 이렇게 됐는데 니들이 검열을 그렇게 심각하게 하지만 않았어도 일이 이렇게 오진 않았을 거 아니야.
이 사람아, 우리는 동년이야. 재등록 심사서를 내면 등급을 매기고 등급이 낮게 나오면 동아리를 잘라. 그게 우리 일이야.
그래서 뭐 날더러 뭐 어쩌라고? 어? 뭐 게임? 어 FPS? 뭐 오버워치라도 한번 하라고? 이런 씨. 야, 내 이중구야 이중구, 천하의 이중구라고! 이런 씨. 오는데 안 힘들었어?
정청 이놈이.
이거 1학기 재등록 심사서에 낸 자료래. 이대로 가면 우리 게임 동아리로 바뀌는 거야. 그럼 우리 만화 덕후 애들 싹 다 뒤지겠지. 나로서는 또 어떡하냐 이거. 할 수밖에 없지 않냐. 또 재심사 때 그럼 혹시 누가 알아? 이번 심사로 인해서 우리 좁아터진 동방 좀 더 넓어질런지. 그래. 그냥 오버워치 한번 하고 그런 소문 내가 한번 해주지. 해준다고 내가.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했잖아.
오.
이번이 끝이라고 했잖아. 회장님, 정말 이거 못합니다. 약속 따위는 안중에도 없어요? 전 어떻게든 상관없단 말입니까?
이제 동현 이자성의 자료는 이 세상 어디에도 없어. 정청이를 부장으로 세워.
나밖에 없어. 따까리들 어딨어? 따까리들 다 어디 갔냐고.
이런 망하고 그 모지 새끼들. 중구가 시키느냐? 동현 애들 농변에 놀아나는 거요.
우리 원남이 죄 개호구로 보이던 얘기 달빠 새끼야.
들어와. 들어와 이 말아적구 새끼들아 들어와! 아!
나와 이씨. 아 이쁘다 씨. 아이씨. 거기 누구 하이큐 5화 다운받은 애 있으면 하나만 갖다 줘봐라.
아, 요란하다.
아, 요란 맞은 것도 들고 왔네. 갈 땐 가더라도 신작 한 편 정도는 괜찮잖아. 아, 핸드폰 좋다. 오늘이 부장 선출 날이냐? 자성이한테 축하한다 전해줘라. 부장 자리를 다 안고 이 새끼. 출세했네. 하이큐 진짜 재미없어 씨. 너 토렌트 받기 딱 좋은 날씨네.
아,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근데 시간이 좀 걸리네.
주목해 주십시오. 원래 오늘 부장 후보로 출마하기로 한 정청부원과 중구부원이 신상의 사정으로 인해 출마를 일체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기 자성부원이 새로이 부장 출마를 했습니다. 이의 있는 분 계십니까?
그렇게 자성이 그림놀이 차기 부장이 되었다고 한다.
연기 너무 잘해.
우리 컨트롤하네.
이 오빠 연기 너무 잘하시네. 영화로
내까지 막어.
웃긴다.